안녕하세요, 월팬입니다. 이번 편은 세라핀이고요. 세라핀 처음 하거든요. 그래서 스킬이 뭔, 그러니까 정확히 어떤 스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, 일단 읽어보면 세 번째 기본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두 번 사용할 수 있다. 그리고 Q는 이렇게 두 번 터지고, 뭐 럭스처럼 스킬 쓰고 평타 때리면 강화 평타가 있나 보죠? 이건 뭐한 짓일까 이건? 뭐, 와, 와, 깜짝이야. 이게 Q였구나. 너무 그대로 믿었나? 파동탄? 저는 딜 세라핀을 할 겁니다. 딜 세라핀을 하는 이유! 간단합니다. 저는 힐러 세라핀을 하고 싶지가 않아요. 미니언이 많거든요? 아펠이 실수했네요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당연한 걸 당해주는데? 이제 딜 세라핀은 Q 다음에 이선만 하면 되고요. 세라핀 이는 아군이 맞을 때 써주... 와, 어허허허허. 아주 빡센 하루를 보내시는구만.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. 어떻게 알았냐면요, 니코가 은신 중이거나 안 보이면 물음표가 뜨거든요? 근데 보이면 사라져요.